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파편이 활성화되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쁜 녀석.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와줘서 고맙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란이 동족을 배신한 자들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레이저 천공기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우리가 없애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연구 완료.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녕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안녕들 하신가?
연구 완료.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이대로 가면 저 공허의 파편이 도시를 폐허로 만들 겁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죽으면 죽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안녕들 하신가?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자, 끝났어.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그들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난 죽으면 죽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의 파편들을 서둘러 처리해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안녕들 하신가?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끝났다. 다음 교전을 준비하라.
준비 완료.
공허의 파편들이 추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미사일 발사! 다시 발사! 모조리 다 발사!
안녕들 하신가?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잘했어. 목표가 산산조각 났구만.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보너스 목표가 만료됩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안녕들 하신가? 안녕들 하신가? 난 죽으면 죽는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매번 그렇지만 이번에도 좋았어.
해적들이 도망치고 말았군요. 저 녀석들은 이 일을 끝내고 제가 따로 처리하겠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전투에서 승리했을 뿐 전쟁은 아직이다.
파동포가 준비되었습니다.
나서기를 막으라고.
집중 발송이 준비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공허의 씨앗을 없애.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런 작은 업적이 쌓여 태산이 되리라. 나에 대한 신념이 굳건한 이상 인류의 번영은 멈추지.